지금 이 순간 세계 축구계에서 가장 강력한 클럽 브랜드 일 위는 유럽 B클럽도 중동 오일머니 팀도 아닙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그 주인공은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위 엘에이에프씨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이 변화의 중심에는 단 한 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손흥민. 당신이 알고 있던 스타 선수 이적의 공식은 이 사례 앞에서 완전히 무너집니다. 최근 열린 글로벌 사커 어워드 시상식에서 엘에이에프씨는 베스트 클럽 브랜딩 부문 수상자로 호명됐습니다. 이 상은 단순히 유니폼이 예쁘다거나 에스엔에스 운영을 잘했다고 주어지는 트로피가 아닙니다. 글로벌 인지도 확장, 콘텐츠 파급력, 팬 유입 규모, 그리고 클럽 정체성이 얼마나 국제적으로 성공했는지를 종합평가하는, 말 그대로 클럽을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로 인정하는 상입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 이력도 없고 수십 년의 전통도 없으며 전세계 팬 베이스조차 없던 엘에이에프씨가 어떻게 이 상을 받았을까? 답은 명확합니다. 손흥민 영입 이후 엘에이에프씨 위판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이 빠진 뒤 요즘 축구가 재미없다는 말이 나오는 지금, 그의 이름은 오히려 미국에서 더 큰 파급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더 이상 지역 클럽이 아닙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이야기가 있는 팀, 보고 싶은 팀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숫자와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씩 짚어볼 겁니다. 이 상이 얼마나 무게감 있는지, 그리고 왜 손흥민 효과가 미쳤다는 말이 과장이 아닌지를 말이죠. 엘에이에프씨의 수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글로벌 사커 어워드가 어떤 시상식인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어져 온 전통을 가진 세계 축구 산업 전반을 평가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입니다. 매년 두바이에서 열리며 유럽, 중동, 남미를 아우르는 축구의 글로벌 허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와 클럽, 지도자를 한자리에 모읍니다. 이 시상식이 특별한 이유는 평가 기준에 있습니다. 단순히 경기력만 보지 않습니다. 선수의 영향력, 클럽의 글로벌 확장성, 콘텐츠 파급력, 그리고 축구가 문화산업으로 얼마나 성공했는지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다시 말해, 이 무대는 잘하는 팀이 아니라 영향력을 가진 팀을 가려내는 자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상식에서도 면면은 화려했습니다. 올해의 남자 선수는 뎀벨레, 여자 선수는 본마티, 올해의 클럽은 피에스지, 감독상은 엔리케가 차지했습니다. 바르셀로나와 라리가 소속 인물들이 주요 부문을 휩쓸며 유럽 축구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수상은 이미 글로벌 팬베이스를 구축한 전통 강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리스트 속에 전혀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 이름 하나가 등장합니다. 베스트 클럽 브랜딩 엘에이에프씨. 유럽 B클럽도 아니고 중동 자본 클럽도 아닙니다. 엠엘에스 소속, 비교적 짧은 역사, 글로벌 무대에서 변방으로 취급받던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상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상은 마케팅을 잘했다는 칭찬이 아닙니다. 클럽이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로 기능하기 시작했는가에 대한 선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사커 어워드는 그 변화의 중심에 엘에이에프씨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이 수상은 성과가 아니라 영향력에 대한 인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어떻게 이 영향력을 만들어냈는가? 다음 파트에서는 숫자와 데이터로 답을 제시합니다. 손흥민 영입 이후 엘에이에프씨의 브랜드가 어떻게 폭발적으로 성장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 효과는 감정이나 분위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숫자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엘에이에프씨가 베스트 클럽 브랜딩상을 받은 결정적인 이유 역시 바로 이 데이터의 변화에 있습니다. 손흥민 영입 이후 엘에이에프씨에서 벌어진 일들은 일반적인 스타 선수 이적 효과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먼저 유튜브입니다. 손흥민 합류 이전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약 육만 물결표 칠만 명 수준의 구독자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입 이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기간에 구독자 수는 이십만 명을 훌쩍 넘기며 약 삼 점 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엠엘에스 구단 기준에서도 이례적인 수치이며 지속적인 성장 곡선을 그렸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인스타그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출발 수치를 떠나 손흥민 영입 이후 엘에이에프씨의 팔로워 수는 백삼십만 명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지표는 콘텐츠별 조회수입니다. 손흥민이 등장하지 않은 일반 영상은 수십만 조회수에 머무르는 반면 손흥민이 포함된 영상은 백만 물결표 이백칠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확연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글로벌 팬 유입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졌다는 증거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팬들의 출처입니다. 유입은 미국 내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아시아 시장, 특히 한국과 동아시아 지역에서 엘에이에프씨 콘텐츠 소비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이는 자연스럽게 클럽의 국제적 인지도로 연결됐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더 이상 로컬팀이 아니라 글로벌 대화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이 변화는 일회성 이슈가 아닙니다. 경기 하이라이트, 훈련 영상, 팬 반응 콘텐츠, 유니폼과 굿즈 판매까지 모든 접점에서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 브랜드의 중심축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글로벌 사커 어워드가 주목한 겁니다. 단순한 조회수 상승이 아닌 브랜드 구조 자체가 바뀌었다는 점 말이죠. 그렇다면 왜 이 사례가 더 특별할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엘에이에프씨가 왜 원래 이 상과 가장 거리가 멀었던 클럽이었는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수상이 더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이 클럽이 애초에 이 상과 가장 거리가 멀었던 팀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럽 B클럽처럼 수십 년의 역사도 없고 챔피언스리그 우승 트로피도 없으며 전 세계에 이미 구축된 팬 베이스 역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중동 자본을 등에 업은 팀처럼 막대한 투자로 브랜드를 키운 사례도 아닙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비교적 최근에 출범한 엠엘에스 클럽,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글로벌 사커 어워드의 기존 수상 이력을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대부분의 베스트 브랜딩 수상 클럽은 이미 세계적 인지도를 가진 팀들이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처럼 브랜드로서의 축구를 오래전부터 구축해온 구단들이죠. 그런 맥락에서 보면 엘에이에프씨의 이름은 리스트에 등장하는 것 자체가 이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성과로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영향력의 급격한 변화로 평가받았습니다. 손흥민 영입 이후 클럽은 단순히 유명 선수를 보유한 팀이 아니라 이야기와 서사를 가진 브랜드로 전환됐습니다. 전 세계 팬들이 엘에이에프씨의 경기 결과뿐 아니라 훈련 장면, 일상 콘텐츠, 팬 반응까지 소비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는 일반적인 스타 효과와는 다릅니다. 보통은 일시적인 관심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엘에이에프씨의 경우 콘텐츠 소비가 구조적으로 바뀌었고 팬 유입이 지속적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이 점이 글로벌 사커 어워드가 주목한 부분입니다. 이 클럽은 더 이상 예전의 엘에이에프씨가 아니다라는 판단이 내려진 것입니다. 결국 이 수상은 엠엘에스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전통과 자본이 아니라도 올바른 자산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할 수 있다는 가능성 말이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여전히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질문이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결론은 분명합니다. 엘에이에프씨의 베스트 클럽 브랜딩 수상은 클럽이 갑자기 잘해서 얻은 결과가 아닙니다. 이 상의 본질은 성적이 아니라 방향성에 있습니다. 글로벌 사커 어워드가 엘에이에프씨를 선택한 이유는 이 팀이 손흥민이라는 자산을 통해 클럽의 정체성과 브랜드의 궤도를 근본적으로 바꿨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엘에이에프씨를 하나의 글로벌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경기력은 물론이고 훈련 장면 하나, 세리머니 하나, 인터뷰 한 줄까지 모두가 콘텐츠가 되었고 그 콘텐츠는 국경을 넘어 소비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 시작된 관심은 북미를 지나 글로벌 팬층으로 확장됐고 엘에이에프씨는 더 이상 엠엘에스의 한 클럽이 아닌 세계 축구 산업 안에서 언급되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변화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생성된 콘텐츠와 팬 유입은 앞으로도 경기 영상, 굿즈, 스폰서십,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계속 확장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즉, 엘에이에프씨는 이미 다음 단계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상은 그 과정에 대한 중간 점검이자 공식적인 인정에 가깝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이 빠진 뒤 요즘 축구가 재미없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도 어쩌면 여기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축구를 보게 만드는 힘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힘은 미국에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수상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잘해서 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라는 브랜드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했기 때문에 상을 받았다.
그리고 이 사례는 현대 축구에서 스타의 가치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